자, 지난번에는 대검이 역전왕 나오기 전 세팅 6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역전왕 이후 세팅 4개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다들 아시는 레고 레레고입니다. 자, 레다우 3parts, 고어 2parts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장식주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도전주, 도전주, 내뢰주, 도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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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광주, 한강주인데, 내뢰주는 기본 뇌내성이 빼면은 10이에요. 그런데 내뢰주 박으면 플러스 6해서 16이죠. 이 상태에서 식법, 밥을 먹어. 그러면 내성이 플러스 5잖아. 근데 지폐속거 먹으면 플러스 10이고, 그럼 20이 넘기 때문에 뇌속성 디버프가 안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기절이 그나마 덜 걸려. 근데 좀 자주 맞으면 그래도 잘 걸려요. 스킬! 도전자 5, 역습 3, 혼신 3, 무아지경 3, 힘해방이, 회피 성능이, 회피거리 업이, 약점 특효 1, 뇌단성 1, 스급해 1, 움감 1, 황뢰룡의 힘. 그렇죠? 이건 2세트니까요. 2세트. 흑식룡의 힘. 이거는 전에 설명을 드렸죠? 2세트. 그리고 주인의 혼. 자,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자, 도전자를 많이 채용한 이유. 사실 이거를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해봤어요. 도전자를 몰빵해서 5를 띄운 거랑 약점 특효 몰빵해서 5를 띄운 거랑 평균 회심 자체는 약점 특효가 많이 높아요. 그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도전자를 몰빵해서 하셔도 돼요. 물론 자기가 회심이 조금이라도 안 뜬다, 민감하다고 하면은 약점 특효를 많이 투자를 해보세요. 그리고 역습 3은 호석으로 땡겼습니다. 혼신 3은 그냥 생으로 쓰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유지가 잘 안 돼. 그래서 네다우가 아닌 다른 애들을 잡을 때는 뇌내성 대신에 채수를 띄우는 게 좋겠죠. 거기에 플러스 식법, 음식을 먹어서 채수 2를 띄우면은 채수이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스태미너 소모량이 줄고, 그리고 스태미너 급속 회복이 스태미너가 빨리 차오르니까 혼신 유지가 상대적으로 조금 될 수가 있다. 근데 솔직히 스급해 하나는 큰 차이가 안 나요. 아쉽게도. 자, 그리고 무아지경은 전에 설명을 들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마가라 두 파츠를 입으면 광룡증 흑식일체라는 스킬이 뜹니다. 이걸 몬스터와 전투할 때, 대치할 때 좌측 상단에 아이콘이 떠요. 보라색 아이콘. 그게 게이지가 차. 2분 동안. 2분 동안 극복 못하면, 딜을 못하면 자기가 빨간색 디버프를 먹게 됩니다. 받는 피해 증가가 돼요. 그리고 피가 서서히 줄고요. 근데 그거를 딜로 때려가지고 극복을 해서 그럼 파란색으로 띠링 하면서 아이콘이 바뀌어. 그럼 그 상태에서 회심이 플러스 15%. 그런데 무아지경을 박을 시 보너스 10%니까 총 25% 회심 증가. 그리고 힘의 해방. 특정 조건을 만족시키면 일정 시간 회심률이 상승하고 고정 스태미나 소비량이 감소한다인데, 이거는 첫 등장이 몬스터헌터 포터블 서드의 지노우가 장비였습니다. 거기에 달려있는 스킬이었는데 아무도 안 썼죠. 그때는 조건이 뭐였지? 5분 동안 전투인가? 3분 동안 전투했는데 그 뒤에 회심 증가였나? 아니면 P150이 달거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전투 시 2분 경과 후 발동 혹은 130 체력이 감소, 누적 감소입니다. 그렇게 해야 힘의 방이 발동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2단계이기 때문에 스킬 발동 중 회심이 플러스 20%야. 그리고 스태미나 소비량이 30% 감소야. 이거 스태미나 소비량 감소는 달리면서 감소하는 게 러너 효과, 그리고 구르거나 태클이라든가 등등 있지. 거기에 들어가는 고정 스태미너, 그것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저 스태미나 소비량이 max가 50% 감소야. 체술이랑 러너랑 이게 전부 다 중첩이 50%까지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태미나 소비량이 30% 감소니까 저기에서 발동 중에 체술이 2가 있어, 내가 식법으로, 식사 스킬로. 그러면 그게 한도예요. 그리고 회피 성능은 회피 시 무적시간이 늘어난다. 무적시간이 약간 연장. 근데 우리는 알 수 없이. 기본 무적 프레임은 30프레임 기준 약 7프레임. 그런데 회피 성능 2를 띄우면 9프레임인가? 그 정도 될 거야. 그리고 회피거리, 회피 시 이동거리가 길어진다. 약점 특효는 도전자랑 반대로 많이 뛰어도 돼요. 번개 내성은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왕따오를 잡을 때 혹시나 필요하면 내려주를 박자. 그리고 스급해도 아까 설명했다시피 장비에 딸려있는 거고, 움감도 딸려있는 거고. 황뢰룡의 힘은 힘의 방 스킬 발동 시간을 조금 연장한다. 발동 시간까지 2분이 있어. 혹은 130 체력 소모. 그 다음에 발동이 됐어. 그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2분 지속. 천둥소리 1단계는 2분 30초. 천둥소리 2단계, 그건 내 파츠지. 그거는 3분 30초. 하고 다시 2분 동안 기다리거나 아니면 130 체력이 달거나, 그럼 다시 발동. 그리고 흑신용의 힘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고, 주인의 혼은 치명적인 큰 데미지를 한 번만 경감. 발동 전에 공격력 상승, 방어력 하락. 발동 후엔 방어력과 내성치 상승. 간단한 수치로는 공격력 상승이 약 5%, 그리고 방어력 하락이 약 5%, 그리고 발동 후엔 방어력이 50인가? 내성치 봐야 돼요. before after 스샷 올려드리겠습니다. 근성이라는 거는 피통이 좌측 상단에 저렇게 줄이 있어요. 체력바에. 좌에서 40%, 내가 만약에 저 줄 40% 미만인 상태에서 몬스터 공격을 강한 걸 맞았어. 그러면은 나는 수레를 타. 그런데 만약에 저 40% 이상 피가 많은 상태에서 강한 공격을 맞았어. 그럼 피가 1이 남아. 그러면서 저 40%에 있는 그 줄이 효과가 사라져요. 공격력 상승과 방어력 하락의 효과가 사라지고 방어력 상승과 내성치 상승 효과가 생긴다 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스킬 설명을 간단하게 했잖아요. 이 세트에 대한 평가를 내려겠지. 도전자 15% 회심, 혼신까지 45, 무아지경까지 플러스 25에서 70, 힘의 방까지 90, 그리고 약점 특격 1단계 95, 무기까지 100. 인데 만약에 힘의 방에 꺼졌어. 그리고 흑식일체 무아지경에 꺼졌어. 다시 광룡증 상태야. 회심 없는 상태. 거기에 혼신까지 꺼졌어. 회심 기대가 도전자 15%, 약특 5%, 20%, 무기 25%. 회심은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저점이 상당히 낮아요. 그러니까 도전자를 약특으로 바꿔도 저점이 상당히 낮아요. 그리고 고점은 높기는 해요. 그런데 진짜 기도에 의한 고점이 높을 뿐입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급회가 1이잖아. 스급회가 1이고 최수를 안만 띄워도 그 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대검이 보통 태클 한 번으로 끝나지도 않고 구르기, 태클 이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스태미나가 두 번은 사는 거잖아. 그럼 그게 유지가 잘 안 된단 말이야. 혼신이 바로 꺼져. 그렇기 때문에 혼신의 uptime이 짧은 편에 속한다. 그리고 무아지경이 또 단점이 있습니다. 회심을 올려주는 좋은 스킬이긴 하지만 반면에 거꾸로 생각하면 무아지경 버프가 자주 켜지고 자주 꺼져요. 그러니까 잘 켜져. 그리고 또 꺼져. 그게 되게 빈번해요. 그래서 무아지경이 비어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조금 있는 편이다 라는 거. 그래서 이게 알아두셔야 될 게, 그전 영상에서 내가 흑식일체를 좀 많이 다 다뤘잖아. 근데 이번 영상은 흑식일체와 다른 세트 파츠를 같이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회피 성능이 있고 회피거리 있고 다 괜찮아요. 자, 회피거리에 대한 설명이 왕따우, 왕레다우 잡을 때 혹은 나무 참치 같은 거는 모르겠어요. 또 누가 유용하냐? 알슈베르도 잡을 때 좀 유리한 몹이 있어요. 찐따들 잡을 때, 이런 애들 잡을 때는 회피거리가 상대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있다. 얀쿡 그 불도저 패턴 피할 때. 보통 이제 얀쿡이 불도저 패턴 예비 동작이 높은 확률로 분노 상태에서 꼬리를 돌려. 그럼 한 번 더 돌리지. 그렇게 할 확률도 있고, 내가 완전히 가까이 있어. 근데 걔가 꼬리를 돌리기 시작했어 한번. 그리고 다시 꼬리를 마저 돌리는 게 아니라 빵 하면서 불도저 패턴 꼬라박고 돌진! 그렇게 파생이 됩니다. 그걸 대충 어느 정도 예상을 해가지고 회피거리로 딱 타임에 맞게 구르면 피해져요.
그런 용도로 생각하면은 그렇게 아주 나쁜 세팅은 아니지만 저는 별로 좋아하는 세팅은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레레 레레레를 알아보겠습니다. 호레양용 두 파츠, 헬름, 메일, 베타, 베타, 그리고 레다젤트, 감마, 감마, 감마 이렇게 들어가고 통격의 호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역습주, 역습주 이렇게 들어가고 체술, 체술, 통격, 통격, 통격. 그럼 약점 특효 5죠? 도전자를 해도 되기는 할 텐데 일단 약점 특효 우선 혼신 기존에서 체술, 도전자, 힘의 방, 역습 다 똑같아. 스급패가 이번에 2야. 똑같이 회피거리 2고 황뢰룡의 힘, 투지, 혼 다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무진장 효과로 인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뤘듯이 이게 장점이 뭐야? 추가 스태미너 여분을 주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혼신 유지가 되게 무난하게 이루어진다는 점. 자, 약점 특효 30%, 혼신 60%, 그리고 도전자 2에 65%, 힘의 방 2에 85%, 무기까지 90%예요. 조금 회심이 낮아요. 대신에 자체 저점 회심이 높은 점. 왜냐? 스급패가 2야. 그리고 체술이 2야. 그리고 식법으로도 체술을 띄울 수 있어. 거기에 플러스 힘의 방이 발동되었을 때 그것도 있어. 한도가 넘어가긴 하겠지만 한도가 없을 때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써야 돼. 그런 생각하면, 아니면 체술 대신에 속납주, 납도주 이런 거 박아도 돼요. 아니면 내성주 박아도 되고요. 그러면은 훨씬 업타임이 길겠죠? 이걸로 인해서 나름 괜찮은 세팅이더라. 그냥 좀 적당한 세팅이에요. 적당한 세팅. 그리고 세 번째 세팅, 레모레레레. 통격주, 전개주, 통격주, 통격주, 통격주. 자, 스킬 봅시다. 약점 특효 5, 해방 3, 역습 3, 혼신 3, 기절내성 3, 스급회 3, 도전자 2, 회업 2, 황뢰룡 힘 4, 4세트 2레벨, 주인의 혼까지. 그러면 약점 특효 30% 회심, 그리고 힘의 방까지 60, 그리고 혼신까지 90, 도전자까지 95, 무기까지 100이거든. 근데 그렇게 맞췄어요. 맞췄는데, 자, 메리트. 일단 역습이 3단계, 그리고 약특, 그리고 혼신 유지가 잘 될까? 에 대한 생각.
스급패가 3이다. 식법으로 체술까지 뛰어. 그리고 힘의 방에 대한 발동했을 때 스태미나 소비량까지 다 있어. 그러면은 자기가 몬스터를 잡을 때 지나치게 R범퍼를 눌러서 뛰어다니지 말고 회피거리 업발로 한번 구르고 달리는 거 멈추고 그냥 편안하게 달리는 거 있잖아. 전력 질주 말고 R범퍼 누르는 게 전력 질주고 그냥 달리는 게, 그걸 조절만 잘 하면은 혼신 uptime이 엄청나게 많이 유지가 될 겁니다. 올라갈 거예요. 도전자 있고 황뇌룡의 힘 있고요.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굉장히 좋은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트. 존나 맛있어. 레무쇠레레 세트. 레다젤트 헬름 감마 무구한 용갑옷 베타 호수의 암 베타 레다젤트 코일 감마 감마 역습의 호석 통격주 전개주 1슬로 3개 통격주. 방금 레무레레레 그거랑 비교하면은 똑같죠? 다 똑같지? 그런데 회피거리 up이 빠졌어. 그러면 이게 무슨 메리트가 있느냐 라고 보실 텐데, 이게 몬헌은 회피거리 up이 스킬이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닙니다. 회피거리가 늘어나가지고 좋은 몬스터도 물론 있지만 포지션 싸움이라든가 내가 제대로 된 자리를 잡고 어떻게 어떻게 싸우고 등등 할 때는 회피거리 up 스킬이 있을 때보다 회피거리 up이 없는 때가 더 좋게 작용하는 경우도 상당수 있기 때문에 이 세트는 회피거리 up이 없는 세트, 아까 그 레무레레레는 회피거리 up이 있는 세트. 그쵸? 그 차등을 둔 거예요. 차등을 둔 거. 근데 세트 내용은 비슷해요. 대신에 또 하나 있어. 이거는 1슬롯 3개야. 여기에 뭐 박아? 만약에 찐따를 잡아. 그럼 찐따를 잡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내막주가 필요하겠지. 속박 내성. 동결 상태에 대한 내성을 얻는다. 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차후에 폭파몹이 나와? 그럼 내폭주 3개 박아. 그리고 오더가름 잡아? 그럼 내열 상태가 되지 않는다. 받거나 아니면 내룡주 받거나. 내룡주 3개 받고 식법까지 띄워. 그럼 20 넘으니까 용속 디버프 안 걸리겠죠? 그리고 혹은 내비주 받거나 아니면 내독주 받거나 각종 내성주 받거나 가호주 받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송납주 3개를 받거나 유틸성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 그래서 범용성이 좀 좋은 거죠. 앞으로 나올 나무 참치 있지. 소도주 2개 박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세트를 썼을 때 스태미너 관리도 잘 돼서 혼신 uptime이 길어. 되게 세트 자체가 맛있었다는 거. 뭐 궁금한 거 있어요? 가장 추천하는 세팅? 솔직히 이거 2개. 일부러 정렬을 그렇게 한 거야. 설명 나중에 하려고. 이 두 개로 빌드업을 쌓고, 그러니까 평범한 세팅이야. 평범한 세팅이고 그냥 취향에 맞게 세팅인데, 제가 딱 쓰는 세팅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 레무 레레레랑 레무 쇠레레 이 두 개밖에 없어. 혹은 전에 소개한 그 레무레 고고 그밖에 없다고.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